안녕, 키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 다이소를 가서 사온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통나.
일단 첫 번째, 요거 뽀빠이. 뽀빠이 맞나요, 이게? 뽀빠이 맞았나요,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요거 일본 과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빵맨 이었나, 이게? <laughs> 일본 거에서 잘 모르겠네요. 자, 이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민지카라 먹어볼까요? 와!
내가 나가든지 말든지 하고 전화를 해야 돼.
한번 먹어볼게요.
전화를 안 받아.
아, 짜! 일본 사람들은 이렇게 짠 거 좋아하나? <laughs>
뭐 얻었어요?
자, 그 다음 거는 추억의 달고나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매했습니다. 한번 까볼까요? 오! 별로 안 들어있네요. 요게 요까지 합해서 몇 개 들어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까지 합해서 5개밖에 안 들어있습니다. 자, 일단 이 달고나 맛이 어떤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거 달인밖에 먹지 못한다는. 이거 약간 푸딩 같은데 기분 탓인 거예요? 자, 먹어볼까요? 맛있어. 이거 만든 사람 고수인가봐. 기계니까 기계니까 고수겠지. 어쨌든 원래 이거는 씹어 먹잖아요. 그래서 손이 막 딱딱한데 이거는 이렇게 사탕처럼 먹는 거냐 되게 편해요.
이거는 뭐야?
신기합니다, 아주. 자, 이제 그 다음 거 볼까요? 자, 그 다음 거는 요거 미국 거. 그러니까 달고나는 한국 거죠. 자, 가위 좀 가지고 올게요. 아이고, 아직도 미세먼지 그거 공기청정기 그거 지금 어떻게 킨지 몰라서 하시고 있습니까? 또또님. 또또가 지금 공기청정기가 맞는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저거 보고 있거든요. 또또가. 아, 맛있어.
필터의 비밀 봉투를 제거하십시오.
그거, 오! 어, 대박! <laughs> 아, 필터를 그걸 했어야 되네.
이걸 제거하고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하고.
아유, 진짜 이 멍청이. 자, 요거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건 포도맛. 이렇게 여러 가지 맛도 있는데, 키키는 이걸 가지고 왔습니다.
아, 이제 된다. 아, 땡겨 안 보더라.
좀 더 넓게 할게요. 잠깐만, 맛있는 마시멜로를 사봤거든요. 이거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하나가 딱 떨어졌어. 어디가? 파이어 먹으면 안 돼!
유성아, 여기서 바람 나온다. 저 위에 머리 해봐.
오호! 머리?
시원함.
이렇게 아주 말랑말랑합니다. 말랑말랑.
아니, 전화를 해야 내가 나가든지 말든지.
아주 말랑말랑말랑합니다. 자, 먹어볼게요. 에휴! 핸드폰 조심하세요. 마시멜로가 안 맛있을 수가 없죠. <coughs> 맛있어서 맛있네요. 자, 이제 그 다음 거. 아, 이거 하나 더 샀고요. 그리고, 자, 요겁니다. 한번 뜯어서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스퀴즈도 아닌데, 팔더, 조용히 해놔. 팔더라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 맛있겠다. 오, 아주 디테일하게 여기 소시지도 맛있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스폰지 같아요. 스퀴즈는 천천히 올라오는데 이건 되게 빨리 올라가요. 그쵸? 이거는 그냥 시식, 아니 그냥 보는, 그 빵집에 가면은 보는 용도로 있잖아요.
왜 전화를 안 해?
그런 거 같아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한 번만 더 먹고. 아주 짠. 그리고 일본 과자. 추억을 다 하구나. 한국 거. 그리고 미국 거.
그리고 마시멜로는 외국 거죠? 외국 거. <coughs> 나라의 종류마다 이렇게 다 음식을 사왔습니다. 그러면은 너무 맛있어. 한국 거. <laughs> 먹는 음식은 안녕 뿅.